예솥 비슷하죠? 저희 쓰는 거랑 크기만 좀 작을 뿐이에요. 세 컵짜리네요. 세 컵. 그죠? 제 손바닥만 하네요. 양이 좀 적어서 아쉬운데 그만 처먹으란 말로 받아들이겠습니다. Thank you very 감사. 그리고 이게 저당 트레이래요. 저당 트레이 보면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뽕뽕 뚫려 있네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밥을 하게 되면 우리가 밥을 다 하고 이렇게 건졌을 때 요 아래에 전분 물이 빠지면서 당을 좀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라는 원리래요. 이게 찜 트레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취사를 누르면 여기 위에서 다른 반찬 간단한 뭐 계란찜 아니면 예전에 우리 어머님들 하셨던 것처럼 가지 같은 거 이렇게 찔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여기서 조금 불편한 걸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네, 저당 트레이를 안에 넣게 되면 이렇게 찜 트레이가 들어가질 않아요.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당 밥을 할 때는 찜 트레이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있네요. 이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사장님.
저 같은 경우는 두 아이를 낳는 동안에 임신 당뇨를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차후에 당뇨로 발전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뭐 다이어트도 될 겸 당 관리도 할 겸 저는 요새 백미를 거의 먹지를 않고 있어요. 대신에 현미, 찹쌀현미 말고 그냥 현미, 퀴노아, 그 다음에 중동 곡물인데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프리케라는 중동 곡물이 있어요. 그렇게 세 가지를 섞어가지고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백미에 대한 <laughs> 갈망이 있는데
여러분 이거 다 아시죠?
당이 많이 오르지 않는다고 하니 백미를 좀 먹어볼 수 있겠다 싶어서 이걸 하겠다고 제가 한 거예요. 그래서 맛있는 음식과 함께 제가 이 밥솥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고 주문은 빼주고 자, 어, 블루컬 까볼까? 까볼까? 스타트 누르면 돼? 오씨, 됐네.
이거 완전 살아있는데.
반죽을 이렇게 돌려서 철기가 있는데? 음. 좋아. 아니요. 여긴 백사장이야. 백사장.
놀랬어?
존나 비벼. 존나 비... 얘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이거 네가 해. 이거 탕 싸서 해. 나 어떻게, 야, 자기가 하는 게 제일 덜 절.
아, 잔인해, 언니가 해줘! 아!
아야.
어, 두꺼운 마늘인가 보다.
이 옆에서, 아니, 얇은 마늘이야. 오, 사, 삼, 이, 일. 백칠이야.
뭐야, 너 났다.
괜찮아. 괜, 이 정도면 괜찮아. 아. 나왔다! 너 근데 피가 왜 이렇게 안 나와?
혈순 안 나잖아.
나 이런 애들 나중에 손가락 없어져도 모른다. 사, 삼.
이모 누구 아니야 아니야.
찍었어, 아빠? 어.
응.
아, 무서워.
야, 백이십구야.
야, 나 왜, 왜, 왜?
아, 얼마큼 원하는지 얘기해줘. 그냥 밥도 있어.
야, 째가, 째가, 째가.
그냥 밥. 한번 먹어봐봐. 질감이 어떤지.
근데 꼬들밥 좋아하는 사람 이거 싫어하겠다.
음, 약간 퍼슬퍼슬해.
밥이 조금 특이해. 근데 그렇게
음,
그러니까 찰기는 찰기는 확실히 없어.
거슬리는 건 아닌데.
그냥 저 밥솥에 하는 밥은 절대
음, 거슬린 건 아닌데,
응.
아니야. 응.
뭐 맛이 없거나 그러진 않은데,
맞아,
응.
그냥 쌀 같지가 않고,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좀
확실히 밥을 그냥 맨밥 끝까지 씹었을 때 나는 단맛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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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안 나.
그지, 그지, 그지.
맞아.
원래 밥, 아, 그 국물이
숭늉처럼.
밥물이,
어, 봐봐,
다르겠네.
밥물이 마실래?
숭늉처럼 딱 숭늉, 숭늉이야 숭늉.
<laughs>
맛있는 그런 건 없어. 그냥 식감이 그냥 특이한 거지, 뭐 맛이 없거나 그러진 않아.
맛에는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 음.
이게 진짜 먹고 당이 안 오르는 거면 혁신적인 거 아니야? 이 정도 백미인데?
그럼.
그러네, 백미네.
다이어트인들과, 어, 다이어트인들과 당뇨인들의 희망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야, 그래서 간 봤어?
아, 너무 아름다운 밥상이다.
어.
자, 우리 임당 아줌마.
높을 것 같은데?
그러게. 아까 몇이었어? 백구였어?
백육인가?
백육? 그죠. 두 시간 지났지.
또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백삼십이. 괜찮은 거 아니야?
괜찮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
밥 먹건데.
인, 근데 어, 임당인데 흰밥 먹었는데 이 정도 나왔으면 진짜 운동도 안 했는데.
그지, 계속 앉아있었는데. 그러니까 어, 왜냐면 내가 얼마 전에 뭐 탄수화물로 점심 먹었는데 잘 안 움직이고 두 시간 뒤에 백육십.
<laughs> 저게 당을 쏙 빼는 건가 진짜? 응. <gasps>
<laughs> 며칠 전에 얼마 안 됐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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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한, 한 곳만 조지고 있어. 그래서 지금
조지고 있다.
어.
어, 나중에 안 나와서 나중에 오.
어, 나는 백일밖에 안 나왔어.
괜찮다.
웬일이야, 그렇게 많이 처먹었는데?
언제 봐?
자, 너다.
네,
설마.
아니, 약간 사이드 해야
아니야, 토실한데 토실 토실.
<laughs> 피야. 쪽쪽. 자, 보자.
충분해?
응. 에러.
찔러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쥐었죠 쥐었죠. 자자자자 쥐었죠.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어디 감히 또 찔라고.
또 에러 떨어지.
됐다 됐다 쭉 들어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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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보자. 백이십구. 레인지 안에 있네?
어. 다 우리 다 앉아 있었잖아.
오, 야, 오, 괜찮다. 야, 저당밥솥 괜찮네.
있는 거 맞네. 어.
아, 진짜 당을 이렇게 쭉 뺀, 빼준다는 게 맞는 말인가 봐.
신기하다.
백삼십 얼마 아니었어? 자, 쟀으니까 좀 당 좀.
자, 또 먹어볼까요?
당 좀 먹어. 이게 다.
존나 축구 먹고 살기 힘들다.
내가 언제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응. 아. 아니요, 너무 추워.
머리부터 발끝까지.
<laughs> 저당밥솥 칼로리 낮은 밥 나와라. 엄마, 엄마 까줘? 여기다 까.
험티 덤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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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
엄마도 한번 까보자. 나왔어 그냥. 잘, 잘 익었어. 맥반석 됐어.
맞아.
응, 맛있어.
맛있어.
쟤도 거야? 아니요. 아니요.